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기도할 때 다른 민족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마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해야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그러니 그들을 닮지 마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여라. 하늘에 계신 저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도 용서하였듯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저희를 악에서 구하소서. 너희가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용서하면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좋은 아침입니다. 아닙니까? 비 오는 날은 비가 와서 좋고 해가 비치는 날은 해가 와서 좋고 오늘은 어제가 아니어서 좋지 않습니까? 오늘을 어제로 바꿀 수 있습니까? 바꿀 수 있는 사람 있으면 저에게 <laughs> 연락해 주십시오. 그래서 오늘은 그 어떤 날과 바꿀 수 없는 오늘입니다. 그래서 오늘이어서 좋은 겁니다. 뭐 아무것도 없어서 좋을 수 있냐고 물을 수 있겠지만 아무것도 없어도 오늘은 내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좋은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하루를 열면서 하느님께 이 하루를 주심에 감사드리게 되고 그 감사함을 통해서 이 하루를 더욱 기쁘게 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빈말을 되풀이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리고 어, 이렇게 뭔가 많은 것을 청해야 들어주신 대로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님의 기도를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일상에서 이 주님의 기도도 예수님의 빈말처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되뇌이는 기도로 바칠 때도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의 기도를 이렇게 찬찬히 살펴보면 그 주님의 기도 안에는 우리가 기도를 드릴 때 가장 먼저 무엇을 청해야 되는지를 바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감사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심을 감사하는 것, 그분에 대한 찬미와 감사를 기도의 시작과 전반부로 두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의 일상을 감사와 찬미의 마음으로 바라볼 때 거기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계획과 뜻을 우리가 이렇게 바라볼 수 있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주님의 기도의 전반부가 하나님께 대한 찬미와 감사를 드리는 것처럼 그 찬미와 감사를 통할 때만이 우리에 대한 용서, 그리고 우리의 어떤 유혹, 그리고 악에 대한 어떤 구원, 그리고 우리에 대한 어떤 일용할 양식이라는 일상의 삶 안에서 그냥 어떤 인간적인 계획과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분의 뜻을 사는 삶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고 사라질 수 있고 그 안에서 그 은총을 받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끊임없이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이어서 감사한 것입니다. 오늘이라는 시간을 우리에게 주심에 감사하고 그 감사함의 마음이 우리의 일상의 삶에 우리의 모든 것을 그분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은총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변모시키고 변화시키고 새롭게 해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제와 다른 오늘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제와 어떤 의미에서 같은 오늘입니다. 그러나 오늘은 여러분에게 주어진 새로운 은총의 날이고 또 그런 은총의 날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새로운 또 하나님의 뜻을 만나고 체험하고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오늘이라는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 새롭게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